여행을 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제 생각에는 20대, 30대 청춘이 가장 놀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얼마만큼 재밌게 놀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영상 속으로 저희가. 안녕하세요. 저는 3만원으로 데이트하기 광주편 영상 속 주인공 양찬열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전남대에서 봉지 데이트를 했는데, 이 전남대에서 봉지라는 곳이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어서 전남대학교 사람들은 이 봉지에서 돗자리를 깔아서 커피를 마신다던가 치킨을 먹는 다양한 활동들을 합니다. 그냥 커피 한 잔 들고 여유롭게 친구들이랑 봉지에 앉아서 도란도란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봉지뿐만 아니더라도 전남대학교 자체가 마치 숲같이 아니면 공원같이 굉장히 조경이 잘 돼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전남대학교 와서 친구들 또는 연인들끼리 산책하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전대에서 데이트를 마치고 다음으로 이동했던 곳이 이제 송정시장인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다양한 음식을 먹었는데 상추튀김, 닭꼬치, 계란밥 이런 것들 먹었는데, 상추튀김은 광주에서 특색 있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상추를 튀긴 튀김이 아니라 상추에 튀김을 싸서 먹는 굉장히 독특한 음식이어서 기억이 좀 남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이 계란밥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계란밥이 어떤 맛이냐면 어릴 때 우리가 이 밥에다가 간장이랑 참기름을 붓고 계란을 섞어서 먹었던 그런 맛을 오랜만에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아주 맛있었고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송정시장에서 많이 먹거리를 먹고 데이트를 마치고 다음으로 이동한 곳이 하늘마당이었는데요. 그래서 하늘마당에 도착해서 이제 하늘마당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아시아 문화전당을 친구와 같이 여러 곳을 돌아다녀 봤는데 굉장히 산책하기 좋은 곳이었고, 점점 이제 해가 질 때여가지고 야경으로도 굉장히 이뻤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앉아서 돗자리 깔고 맛있는 거 먹고 데이트를 즐기는 분위기여서 굉장히 이뻤던 것 같아요.
이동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점, 그런 단점 자체도 좋은 친구, 좋은 연인들이랑 함께 간다면 그 시간마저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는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놀았는지 또 다른 버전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를 통해서 어떻게 놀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